정약용은 말했다. 사람의 진심은 밥상 앞에서 가장 먼저 드러난다. 아무리 점잖은 척해도 밥 먹는 순간만큼은 속을 숨길 수 없다. 하나, 사람의 본성을 알고 싶다면 그가 밥을 마주한 표정을 보라. 욕심스러운 눈빛은 탐욕을, 감사한 시선은 절제를 말한다. 둘, 바르게 앉은 자는 예의가 몸에 밴 사람이다. 비스듬히 앉은 자는 배려가 부족한 사람이다. 셋, 어른이 수저를 들기 전까지 기다릴 줄 아는 사람, 그는 인내를 아는 사람이다. 넷, 단정한 손끝은 기본기를, 허둥대는 손은 마음의 불안함을 드러낸다. 다섯, 좋은 반찬만 고르는 자는 세상에서도 유리한 것만 취한다. 정약용은 말했다. 밥상에서의 탐심이 곧 세상에서의 탐욕이다. 정약용은 말했다. 밥 먹는 작은 습관이 곧 인생을 대하는 자세다. 그의 속도, 손끝, 시선 속에는 이미 미래의 운명이 숨어 있다. 하나, 먹는 속도와 인생의 리듬. 너무 조급하게 서두르는 자는 실수를 부르고 너무 느슨하게 지체하는 자는 기회를 놓친다. 균형 잡힌 리듬이 인생의 깊은 품격을 만든다. 둘, 씹는 소리와 배려심. 입을 다물고 조용히 씹는 자는 타인에 대한 배려가 깊고 소리를 내며 먹는 자는 자신의 편의만을 앞세운다. 셋, 함께 식사하는 태도. 자신만의 그릇을 채우는 데 급급한 자는 이기적이고 상대의 식사를 살피는 자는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다. 넷, 밥알 하나에도 품격이 있다. 한 톨의 밥도 남기지 않는 사람은 세상의 모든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다. 정약용은 말했다. 음식 한 톨을 귀히 여기는 마음이 사람됨의 가장 기본이 되는 시작이다. 정약용은 말했다. 군자와 소인은 말이 아니라 태도로 갈린다. 사람의 본심은 말보다 순간의 행동에서 먼저 드러난다. 하나, 말의 타이밍과 교양. 입안이 정리되지 않은 채 말을 잇는 자는 상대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고 숨을 고르고 차분히 말하는 이는 스스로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다. 둘, 불편함을 대하는 마음가짐. 상황이 조금 어색하거나 부족해도 표정 하나 흐트러지지 않는 사람은 생활의 매 순간에 감사와 여유가 깃들어 있다. 셋, 약자를 대하는 태도. 힘이 약한 사람에게도 정중함을 지키는 이는 인격이 단단하고 거칠게 대하는 이는 교만이 드러난다. 넷, 자리를 마무리하는 방식. 머물렀던 공간을 스스로 정돈하는 사람은 책임을 아는 사람이며 흔적을 그대로 남기고 떠나는 이는 무심함이 습관이 된 사람이다. 다섯, 가려졌던 본성의 드러남. 여유가 풀리는 순간 드러나는 태도가 그 사람의 본성이다. 정약용은 말했다. 가벼운 자리일수록 인격은 더 선명하게 드러난다.